ex-TV 교통속보입니다. 현재 오십 번 영동고속도로 인천 방향 위로는 작업이 이렇게 진행 중입니다. 이 때문에 지금 정체까지 극심한 상황인데 정확한 위치 전자지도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인천 방향 부곡 나들목부터 동군포 나들목까지인 건데요. 출근길에 더해지면서 영향까지 더해지고 있습니다. 이 작업 정체로 지금 인천 방향 광교터널 부근부터 부곡 나들목까지는 오 킬로미터 구간 정도 영향을 받는 건데요. 작업 장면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이 작업은 이번 주 월요일부터 시작됐던 공사로 지금은 인천 쪽으로 부곡과 동군포 나들목 사이로 작업이 진행 중인 건데 이미 후방 정체가 상당히 길어져 있어서요. 광교터널 빠져나오는 길부터 평균 속도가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지금은 출근 시간대인 만큼 이 정체는 지금보다도 상당히 더 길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체를 만나기 전인 동수원 나들목을 통해서 차라리 우회하시는 편이 낫겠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오십 번 영동고속도로 인천 방향 부곡 나들목과 동군포 나들목 사이로는 일, 이, 삼 차로 상위 세 개 차로나 막고 작업이 한창입니다. 지금 후속 차량들 보시면 사 차로로 이렇게 통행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한 개 차로로만 통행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미 뒤쪽으로는 상당히 평균 속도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 지금은 광교터널 부근부터 후방 정체가 이어지고 있는데 출근 시간대까지 겹치면서 이 정체는 지금보다 더 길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이 정체를 만나기 전인 동수원 나들목을 통해서 차라리 우회하시는 편이 낫겠습니다. 지금까지 ex-TV 교통속보였습니다.